네, 오투 화1 십오 강 삼 점 삼 번이에요. 자, 갑시다. 얘는 이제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 부피고 이게 전체 양이온 양이에요. 자, 여기서 공식 쓸 수 있겠네, 얘는. 근데 공식 뭐였지? 전체 양이온은 섞기 전 어, 산염기 중 많은 것의 양이온수. 일가니까 지금 하는 거예요. 둘 다 일가라서. 자, 얘 산성이네. 누가 많겠어? 에이치씨엘 많지. 그럼 이거 누구 거?
H H C
얘 거. 에이치씨엘은 양이온 거. 그럼 이게 그냥 십의 마이너스 이는 그냥 아니, 생략할까? 단위를? 일로 할게. 아니, 이러면 헷갈리려나? 아니, 일 쓸게. 정확히 말하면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예요. 그죠? 자, 염기성. 얘는 누구 거?
O H
오에이치 거. 그럼 이제 비례해야지, 위아래로. 일, 일, 얘는 일 점 오, 일 점 오.
일 점 오.
위아래로 비례하면 음. 그러면 이건 산성이니까 얘가 많은 거 맞고 요게 얘지. X는 일 점 오. 깔끔. 공식 쓰는 거예요, 이거는 그냥. 프린트에서 연습한 거 같은 거죠. 용과 함께해서. X는 일 점 오다. 자, 원에서 단위 부피당 H 플러스인데 얘는 반응 후에요. 이거 수용액 상에서예요. 반응하고 나면 얘 몇 개 남지? 영 점 일 남죠. 그럼 원은 전체 부피면 이렇게 해줘야지. 단위 부피당이니까 전체 부피로 나눠줘야 돼. 그 다음에 삼는 칠십분의 영 점 삼. 이게 삼이니? 삼 안 될 것 같은데? 칠분의 백오십 안 돼요.
칠백십.
칠분의 십이니? 어쨌든 칠분의 십인가? 어. 십오? 칠분의 십오? 어쨌든 삼 안 돼. 디귿 이 십 밀리미터와 아, 삼 팔 밀리미터. 아이고, 유감이네.
아,
갑자기 하기 싫다. 자, <laughs> 일단은 반응을 시킵시다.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영 점 이 남았네. 영 점 이 남았죠. 근데 얘네가 합쳐서 몇 밀리였어요?
육십 밀리리터일 때 영 점 이 남은 거예요. 그럼 얘는 십 밀리리터면 거기에 육분의 일만 남았다는 거죠.
육을 나누면
즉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얘는 영 점 이 곱하기 육십분의 십만큼 온 겁니다.
맞아.
자, 쓰리 같은 경우 봅시다. 쓰리는 어, H 플러스가 남죠. 얼만큼? 영 점 삼 몰 남는데 거기에 칠십분의 팔만큼만 더러운 거죠. 아우, 숫자가 너무 조금 악랄하죠.
많더라.
악의가 느껴지죠. 누가 커?
산이 큰 걸로 나오긴 했는데 계산이 모르겠다. 대충 해가지고.
삼십분의 일. 어, 이거 좀 오버 아닌가 이거? 너무한 거 아니야?
너무하네 진짜.
서운하네, 그치? 칠백분의 그러면 아, 칠백이십분의 이십사네.
음,
그러면
산이 크다.
산이 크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조금 너무했다.
양심이요.